십구 번 볼게요. 어, shed가 헛간이거든. 그래서 이 문장이 얘가 동사고 비동사는 뒤에 뭐가 필요하다? 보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추운이라는 보어, 축축한이라는 보어 두 개가 나온 거고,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콤마 the air being thick 해가지고 여기가 분사구문이야. 선생님이 콤마 ing나 콤마 ed를 분사구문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분사구문은 콤마에 바로 뒤에 ing가 나오거나 콤마에 바로 뒤에 피피가 나왔었단 말이야. 근데 여긴 중간에 the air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요건 어떤 역할을 한다? 이 분사구문의 동작을 하는 주체가 따로 있고 그걸 나타내고 싶으면 그 앞에다가 그 동- 분사구문의 동작을 하는 애를 적으면 된다고 했었거든요. 자, 해석을 해보면 헛간은 춥고 그리고 축축하고 그리고 공기는 나무 오래된 나무와 그리고 흙의 냄새로 짙었다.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thick은 어, 책 같은 것이 두껍다 할 때 두꺼운이라는 뜻도 있지만 기체와 관련돼서는 짙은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헛간이 어딘지 알죠? 그 예를 들어서 무슨 동물 같은 동물을 키우는 곳은 우리고 어, 밀집 같은 거를 쌓아두는 그러한 허름한 공간이 헛간이란 말이야. 근데 헛간이 춥고 축축하고 그리고 그곳의 공기는 오래된 나무와 그리고 흙의 냄새로 짙었대. 여기까지 됐지? Earth가 대문자로 첫 글자를 쓰면 지구지만 소문자로 쓰면 흙이란 뜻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 우리가 밝고 어두움 이걸 명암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밝고 어두움을 나타낼 때는 주어로 비인칭 주어 it을 쓰고 비인칭 주어는 해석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냥 어, 어둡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어둡고 그리고 나는 무엇이 그림자 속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아볼 수가 없다. Who's there? 누가 거기에 있나요? 나는 물어보, 또 나는 물어본다. 끊고 여기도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분사 구문인데 shaking with fear, 공포로 흔들리고 있는, 떨고 있는 게 어떤 것인지를 따로 나타내고 싶으면 그 분사의 앞에다가 쓰면 된다고 했거든. 그리고 이때는 얘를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을 해석하면 돼요. 다시 누가 거기에 있나요? 나는 물어본다. 나의 목소리가 두려움으로 떨리고 있다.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그림자는 더 가까이 움직이고 그리고 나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다. 여기까지 됐죠? 언제까지? 그 형체가 벽의 틈새를 관통하여 어떻게 새어 나오는, 이렇게 됐지? 그래서 벽의 틈새를 관통해 새어 나오는 그러한 희미한 빛 줄기로 뭐 할 때? 걸어 들어올 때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자, 여기만 다시 해석을 해볼게. 언제까지? 그 형체가 벽의 틈새를 통해 비추는 희미한 빛 줄기 안으로 걸어 들어올 때까지. 그러니까 어, 어떤 힘, 어떤 형체 같은 거, 어떤 물건, 어, 어떤 뭐라 하지? 어떤 형상 같은 것이 우리가 헛간에 벽이 있는데 그 벽 사이에 틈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 틈 사이로 희미한 빗줄기가 비추고 있었거든. 그랬을 때 이 희미한 빗줄기 쪽으로 이 형체가 가까이 걸어올 때까지 그 그림자는 더 가까이 움직이고 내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단 얘기야. 그런데 그 형상이 바로 뭐다? 토끼였던 거죠. 그 다음 웃음이 나의 입술로 탈출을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어색하잖아. 원래 escape는 탈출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여기선 입술 사이로 새어나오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만큼 wide가 넓은이고 curious가 호기심이 있는 이란 뜻이죠. 자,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웃음이 나의 입술로 새어나온다. 끊고 뭐 할 때? 그 토끼가 wide, 넓고 그리고 궁금해하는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you scared me. 너 나를 놀라게 했잖아. 라고 나는 말한다. 끊고 뭐 하면서 훨씬 더 기분이 나아져서. 그 다음 넘어가서 다음 문장 동사가 pauses가 첫 번째 동사, 그 다음이 hops가 두 번째 동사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사가 데리고 다니는 부분 해석, 두 번째 동사가 데리고 다니는 부분 해석을 할 거야. 토끼는 잠시 동안 멈추고 그리고 나서 깡충깡충 뛰면서 가버린다. 끊고 disappearing back into the shadows. 그림자 속으로 다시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분사구문이 연속 동작이야. 앞에 나오는 동작들하고 그 이후로 여기 분사구문의 동작이 이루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토끼는 잠시 동안 멈추고 그리고 나서 껑충 뛰어서 그림자 속으로 다시 사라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넘어가서 leave가 떠나던데 남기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L E A 이게 남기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는 이 leave라는 동사를 수동태로 쓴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남겨졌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분사구문은 콤마랑 같이 쓰지만 콤마가 없어도 괜찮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콤마가 생략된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나는 웃으면서 남겨진다. 나는 편안하다고 느끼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사람의 감정은 처음에는 두려움에 떨다가 안도를 하게 되는 게 이 사람의 감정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